2021 1학기 기말고사 일신여자 상업고등학교 21번 문제입니다. 다음 표에서 지구 시스템의 각권에서 탄소가 존재하는 형태. 자, 이거 수업 시간에 많이 강조했던 부분이죠. 중요한 부분이고요. 나올 수 있는 거였고요. 나왔고요. 됐죠? 자, 차근차근 볼게요. 우선 기권. 대기 중에서 CO2는 분자 형태로 존재하죠. 분자, 그죠? CO2 형태로 존재합니다. 분자 CO2. 됐죠? 그 다음 수권에서는요, 녹아서 이온으로 그러면 탄산이온 CO3 2-, 또 탄산수소 이온 HCO3-. 됐죠? 땅속에서는요, 암석 형태로, 암석, 그죠? 암석, 탄산칼슘 형태로 석회암 형태, 석회암, 됐죠? 마지막 생물권에서는요, 생물에서는 유기화합물, 유기물의 형태로, 유기화합물, 유기물의 형태로 존재합니다. 됐죠? 탄수화물, 단백질, 지질, 뭐 핵산 이런 데 있죠. 그죠? 될까요? 객관식 기억과 선생님이 단답형으로 바꾼 건데, 객관식 바꿔주면요, 기역은 이산화탄소가 맞고요. 됐죠? 그 다음에 니은은요, 탄산이온이 맞습니다. 탄산이온. 됐죠? 괜찮지? 디귿은요, 석회암 맞아. 석회암. 됐죠? 석회암. 되겠지? 마지막에 리을은요, 유기물, 유기화합물이 맞습니다.